엄청나졌죠? 야논네들 포위면 언제부터 이렇게 엄청나졌냐? 자, 여기다가 지금 아이템 엄청나게어 얘들 다 먹고 가야지 돈이 좀 급해요 내가 소리 들은 것 같은데 얘들 됐고 일단은 완료했으니까 그냥 갑시다 어 600이나 주네? 많이 주네 생각보다 하자 안녕? 오랜만이네 놀 아, 줄거야 여기 말고 여기 뭐있나 <laughs> 안녕. 처리했면됐지뭐이 이거. <laughs> 내려와 거 이거. 이도 가. 내려오라고 가자고. 잠깐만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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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T.V.P 유저신가요? 퀘스트가 이쪽거 끝난가나 봐요 아예 보고를 안하고 마치니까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좀 이쪽으로 갈게요 달려가나 그냥 이동해서 가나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달려갈게요 나가 오늘 32렙까지 한다 그랬나요? 31렙까지 한다 그랬나요? 32렙이었죠? 보조 퀘스트 하는 것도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아 여긴 기 어디야? <laughs> 건축물이 겁나 멋있군요 우리 편이야? <laughs> 지나갔게좀 <laughs> 어? 어줌 아, 오랜만이다 내가 애기 구해줬거든요, 메인에서 는거야이이이이이이 You have lost the child, so you should understand that a mother's fear never ends. Nor does a father's rage. Fear and rage are fair replies to life's fragility. Please, leave me to my tears. Neb, if you will follow me, we must give her privacy. Chet, Is there anything I can do to ease her? Hmm. She has found a ritual protection in an ancient scroll. only a few ingredients remain to be i'll find them 겁나 구라시네요. 우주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계신 거 같은데 지금 보니까. wait nab 뭐야? an impatient soul is a troubled one. my lady needs parts from fresh-killed sacred bird. 갑죽인 신성한 새들이 필요하다고요? i'm sorry but there is a shop south of the temple basin w h e r e such items. are sold. 저는 생명과 희생시켜서 자기의 안녕을 기원하는 거는 좀 아닌 거 같아요. may you prosper 지금 뭔가 말이 안 맞았죠. 얘랑 지금 뭔가 말이 앞뒤가 안 맞는 말이 있었는데, 이상해. 그죠 얘랑 대화를 해야 되나? 아, 헬러 약코게이머 아, 이 관찰 근처, 근처에 있어? 여기네요. 바로 근처구만. <laughs> 상점을 찾고 다산의 부적 구하기. 상점 마법 물건을 파는 상점은 신전 남쪽에 있습니다. 이거 좀 읽고 갈게요. 이게 읽는 거랑 틀리더라고요. 바이크너 위안이 대신과 파슈프린프타의 아내 타이모텝이 정원에서 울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제 도마뱀에게 독살당한 위험은 사라졌지만 그녀는 지금도 티아의 안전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바이크너 타이모텝이 무사히 출산할 수 있도록 의식을 치르는데 필요한 물건을 구해줘도 있다고 말합니다. 일단 있었던 일이긴 하네요 어. <laughs> 내돈 들어가는 건 아니지 그거는 좀 곤란한데 <laughs> 근데 건물이 너무 많다 보니까 길이 잘안 보여요 <laughs> 너무 구현을 생생하게 해놓은 것 아니냐? 여기에 <laughs> 그 <위에 웃음> 상점이 <웃음> 있다고? 오 <laughs> 어, 진짜 스트레인지인데 베리베리 스트레인지야

They do not seem to appreciate variety. My customers know I can provide what they seek. I hope you can do the same for me. May I have a look around? But of course. I'll leave you to browse. 돼, Excuse 아니지. me, but I have some business to attend to. I'll be back soon. 응. And in the second chamber lie the worldly goods of Horapolo and Shesh. protect them and provide them sustenance. The message is incomplete. I wonder what the rest of it says. You get your choice, what's all here? I think of value. Why would the merchant sell such cheap goods here? I don't know what you're going to do. I'm g o 빵이 뭐가 있는데? 음, 아니 아니. 나 빵이 뭐가 있대도? 아니, 아니. 아 일단. The merchant did not want me to see this part of the shop. 아 저거니? 저기 있네요. 음. 이거네. Fertility talisman. 이게 다 산의 부적인 이유가 뭐지? 아, 그렇죠. 뒷방으로 가야 비싼 게 있죠, 보통. 이게 다 산의 부적인 이유가 뭐야? 잠깐만요. 이거죠. 민과 하토르의 신관들이 축복의 부적으로 아이를 가지고 싶은 여성이나 임신한 여성을 위해 만든 것입니다. 파란 도자기로 만들어졌습니다. 알을 품고 있는 듯한 그런 상이거든요. 아 뭐야 뭐야 지금 제 누구 만나러 간다고 해놓고서는 얘들 부른거죠 여기로 와봐 너 뭐하는 일이야 may the greatest of masters of craftsmen forgive me i was sure it was he who had brought down the curse upon memphis many thought the same it is no mark against you by chance i spoke to a priest of anubis at the temple one day when i went to give really? worship he whispered darkly into my ear about pasheremta 뭐야? 진짜 자보 네이션 오브 라이트 a n o 뭐라 뒤에서 들리는 뭐야? 리가 이상한 데서 들린다. 숨겨진 방이 있는 것도 아니 누가 얘기한 거예요, 방금? 뭐지? 그래, 맞 중요한 거 있어. 예컨포 okay. 네, 해야 you 돼요. 파엑. 아이템 주거든요. Uh. 저 마비 잘 받는 예정인이시니까요. 허송대를 차치하고 용을 회수, 야 미안한데 아가야 솔직히 너무 멀지 않니? 여기? 너무 멀거든요. 이건 근데 기간 제한이 있을 텐데? 하... 딴 캐, 딴캐 할래. 아, 이렇아딴게아니에 뭐야? 이거 또인 줄, 뭐야? 아니, 받은 상태니? 돌아, 머리겠구만. 일단은 요거를 해야 되는데, 난 정말... 퀘, 이런 캐스트가 싫어요. 뭘 잡으라는 캐스트가. 일단 강가쪽으로 가볼게요. 강가쪽으로 가면 메가리가 있을 거거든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동합있다아 잘못 눌렀어. 이쯤에 가면 메가리가 있을 거고 홍학이랑 있긴 하겠네요. 분히 근데 얘들 잡기가 힘들던데. 잠깐만요. 가벼운 날인가 이거? 아 아니구나. 내가 화를 바꿔놨었구나. 가벼운 날 사고 갈게요. 잠깐만 미안한데. 이금 왜갈인데? 아 왜갈이 다 힘들어. 이게 천천히 가도 무조건 날라오려 그요 쟤들. 굿잡. 굿잡 세누. 오케이 왜갈이 뭐야? 이거 아니야? 이게 뭔데? 아, 얘였니? 따오기였니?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하러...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된 거. 아, 여기 빠른 이동 있다. 빠른 이동 찍으면서 저 퀘스트를 있자, 하면서, 빠른 이동 찍으면서 간가 쪽으로 가서 잡으면서 갑시다. 그러면 될거 같은데, 저거 하나 놓치기는 좀 아쉬우니까. 은근이 공격을 안 하네 이웃 디코있으 공격을 안 하네요 애들이? 뭐지? 와 이거 뭐하는 구조물이냐? 아 무슨 구조물이지? 배에 건조하는 건가보다 이거 올려가지고 아 어, 잘못 눌렀다. 음? 저 섬은 뭐지? 오케이. 세노 범위가 생각보다 많이 증가했을 것 같은데. 어디에 뜨더라? 여기에 뜨던가? 아 그렇구만. 자, 능력치 하나를 올릴 수 있는데. 안 살고, 아무것도 없고. 아, 맞아 나. 아까. 아까 뭐야. 그거 올린다 그랬는데? 독, 독, 독침. 독침 올린다 그랬거든요? 그 독침이 어디 있는 거지? 이거 아니고. 독침이 어디, 이거 아닌가? 이게 독, 도... 이거 아닌데? 잠깐만요. 이건 화염탄. 아, 이거다. 음. 독침이 어디지? 아, 독타트까지 가는데 꽤! 많이 찍어야 되는구나. 자. 시신을 감염시키십시오. 이건 거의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이거 하고, 지금 캐스트를, 음, 얘를 일단 추적을 하고, 아, 근데, 제 레벨 높으면 어떡하지? 32레벨이면 지금, 잠깐만요. 골동품 일매. 도굴꾼이 골톱봄을 약탈하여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호송대 처치하려는데 레벨이 32레벨이면 지금 이거 안되거든요. 정상? 이거 그냥 포기할게요. 못해 못해. 못하고. 외가리들이 어디 있을까? 홍학이랑 외가리가 일단은 뛰어내리고 보통 약간 들판, 물이 있는 들판 같은 데 있었거든요? 저런데? 저기 호박이 있는 거 같다. 외가이랑 같이 있으면 좋은데. 되게 잔뜩 있는 거 있었는데. 이동하게 있고. 아, 호쿠야님 어서오세요. 뭐 오지 마. 야, 너 때문에 새다 날아갔다. 치라고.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이 자식아. 가리가리, 농심 왜 가리? 2시에 엔딩 보셨어요? 아하. 오, 근데 빨리 보셨네. 아 그래요 이집트가 예민한가요 그쪽에? 뭔가 근데 고정은 생각보다 잘 해놨다는 얘기가 들리던데. 아. 오케이, 집어. 오케이, 좋아. 홍학의 혀됐고 홍학의 혀랑 외가리가 필요한데 지금 이 외가리가 안 보이거든요 여기. 역사를 생각보다 보증을 잘 했다고 들은 것 같은데 많이 다른 게 있었나요? 빌릴게 내가 왜가리가 필요하거든? 야, 왜가리 어디 있는 줄 아냐 너? 왜가리 본적 없어? 왜가리 없으니까 왜가리 왜가이거츄 기서파피루스에 같은 방식으로 저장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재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이, 의도한 바다는 아니었어 배못 쓰게 된것 같으니까 난 갈게 이 아무도 모르지 뭐 사실. 근데 진짜 사자에서가 있어요. 그게 더신기한되나 있다는 거 자체가. 아 정말. 아니 소식지라도 알려주고 이거 잡으라 그러지 소식지도 안 알려주면서 잡으라고 하는 거는 없어. 새가 없어. 난 레버 빼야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돌아보니 캐스트나 바고 갑시다 거리의 아이들 <놀람> 다니다보면 나오겠지 그죠? 다니다보면 왜가리가 있을것이고 왜가리를 잡으면 어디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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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새키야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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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라고? 너 서라 와드와 저, 저, 저 빨라. 서라고 뭐라고? 뭐라저 뭐라고? 왜이렇게 라라고라고라고너라날 뭐라고? 뭐 비켜봐 얘들아 라 뭐라고? 뭐라이뭐라 신. 뭐야야 뭐라고? 뭐라고? 도망가지라라고 뭐라고? 뭐라고? 뭐뭐 야, 너 집에 안 돌아갈 거야? 일로 와, 너왜 도망간 거냐? 도대체... 아니, 힌트만못낀게 나와요. 아, 도망가서 도적단을 만나게 한 거야? 이야. 아, 도둑질을 시킨 거야! 아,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요. 이거 그 뭐지? 막 애가 막 도와주세요 해가지고 저 따라오세요 해가지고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갔더니 어, 군인한테 가지고 흰 시키다, 아니면 회색 시키다 이러면서 나 읽었던 거 기억나요? 아직까지 기억나 그 시키가 우리 놈 시키. 지금 얘기하다가 무슨 얘기인지 잘못 들었거든요 얘기를 <laughs> 바이크가 도적들에게서 구해준 브랑아가 자신의 누나 카위트를 비롯한 거리 의 아이들이 계속해서 실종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을 구하려면 맨피스 곳곳에 있는 카위트의 흔적을 따라가야 하며 도중에 여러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어, 되게 그러니까 그 바이크가 아기들 만날 때 보이는 특유의 웃음이 있어요. 되게 어 흐뭇하게 웃어요 진짜. 얘들 진짜 어 어. 아빠 웃음이야, 아빠 웃음. 흑탕하는 아빠, 응. 아빠 웃음. 되게 애기를 엄청 좋아해요. 뭐, 젊었을 때 자신의 아이를 잃어서 더그릴 수도 있겠지만 어, 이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자, 불황 아이 누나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조사해보자, 그냥. 올라오는 게 아니었나 봐요. 불에 탔는데, 배가? 이선고에 들어간 상태 k e 이시은 o 선고가 확실해? i 선이라 그래요? 배를 건조시키는 아, 이집이집이이 사람들한테 굉장히 존경을 받더라고요. 물론 그... 아 저기 조기잖아 힘자수. 투틀레바이어스가 지금 집권을 하면서 메자이가 다 죽었다 그러더라고요. 죽였다 그래. 너무 야 너냐 범인? 안에 여자 한명 있지. 너. 어떻게 생겼는데 완전? 해봐. 응. If it is information you want, you have just tripled its price. I'd rather throw my coin pouch in the river. 폭력은 정당하다. 일로 와. 야, 폭력을 쓰면 되잖아, 그냥. 아니, 그냥 때리면 될것 같은데 뭘뭐 어쩌라고. 사용 불가. 사람을 보고 사용 불가라고 쓰는 건 너무 심하지 않니? 쟤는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어요. 이런 뜻이야. Some men only a n s e r to the letter. p you! g e e a t g o u r e a cruel m n What h a e n e d How t o w you get it? The second time, she was stealing my biggest j of oil. She vanished like a demon in daylight. 보지 말 n 는 c 같은데 b a 냄새가 펄펄 풍겨. 당신의 삶이 나 <나의> o 강바닥까지 g t 앉기를 <laughs> 지금 뭐 저거 뭐지 기름이 지어지면서 아마 불이 붙은 거 같거든요. 가 p p The blaze spread to the whole vessel. While the ship banned, Carrot freed the children held on the docks, but the bandits must have caught her. Whoever owns the ship is responsible for the kidnappings. What is the name of the pyramid? The p 그 r a m i d is not the same as the pyramid. The pyramid i 나는 맨날 잘 내려와서 잘 몰랐네요. 중간에 가다가 딱끊겨나 모르겠던데. 그게 보여? 나는 안 보이는데 이상. 가끔 바이크보면 이상해요 저게 저기, 매... 매가 된게 아니잖아요. 근데 매일 눈으로 본다는 것도 이상하고 응? 음? 아야야아야야아무 아니야. 없어 아무도 없고 g 물 하나 숨기고 있는 거 같은데 아 잠깐만 m 말이 안 되는 행동을 해요, 가끔. 우리이 <목소리> 야. 연소 감살이 안 떴어. 지 아, 뭐야 넌. 연소 감살이 왜 갑자기 멀어지냐고. 인마 20단 됐는데 아, 그러니까. 메자이 자체가 독소 한번 심어봐야지. 독소. 레프트 3을 누르라매안 되는데? 아니. 독소를 안신거든요 야! 레프트 3이 이거 버튼 아니에요? 왼쪽 버튼 아니야? 살아있을 때씹는거 아닌데요? 짤라 짤라 했네 빨리 끝낸 이유가 있네 일로 와 어? 짤라 짤라 했네 자잘 읽어 봐요 자 뭐라 그래요 레프트 <laughs> 쓰리를 눌러 시신에 사용하면 일로 와 에이, 게임을 짤라 짤라 했네 어? 독소 얘기했잖아 독소그광란이오는 무슨 광란 같은 소리 하네 독소 얘기 독소 얘기했으면서 어디서 말을 돌려 일로 와 <laughs> 잠깐만 아가야 복소 얘기했잖아요. 니 네. 위에 채팅을 봐봐요. 잠깐만, 잠깐만... 아이 진짜... 근데 광란은 뭐예요? 광란은... 아, 나업데이트 업그레이드 할수 있다. 광란, 이거! 레벨이 낮은 적에게 눈치 보채기 이물질을 이, 이 사용하면 적이 자신의 동료를 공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응. 어. 잘못 말했잖아, 저분이. 어. 아닌데. 얘 이거가 독소인데? 봐봐요. 이건 감염균이네. 어쨌든 결국 후쿠야 님이 잘못한 거지. 대화 그거 뭐지? 잘못된 단어를 사용했거든요. 난 저거 찍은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아니 그리고 나는 독소를 지금 죽은 사람한테 쓰는 걸로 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뭔 살아있는 사람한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잘못된 거지. 지금 타이밍을 잘못 맞춘 거잖아, 말을. 결국은 후크령이 잘못했다는 거지. <laughs> 결론은 다 잘못됐다는 거야. 알겠죠? <웃음> 반성해요. <웃음> 잠깐만. 또 누구 구하라고 그러네? 애들이 단계적으로 나 구하라고 그러는데 애들한테. 애들이? 와, 되게 디테일하다. 물에 젖은 거 보이세요? 옷이 물에 젖었어. 어 기승전, 어 기승전, 청자달못 빙고. 잘 아시네. 이제 익숙해질 때도 됐잖아요. <laughs> 신전 근처 저택에 잡혀 있다. 근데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스토리가 좀 아니고 나만 그래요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 진실을 말하니까 <laughs> 진실을 말해서 기분이 나쁘지 않은 거죠. 음, 아무... <laughs> 벌써 30레벨밖에 안 됐네. 아직 벌써가 아니라 아직 돌아버리겠구만. 3 2레벨 언제 만듭니까? 예. 자, 여기가 지금 적진형 같거든요. 아, 적진형은 아니네. 눈도 안 내. 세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왜요, 임마. m i 수있을 s s i 수있을 m 음, 이게 s 비 s s 이다아내 m 봐 s s 야 s 내 i p 이쪽으로 넘어가면 될것 같은데. 그게 밑에 있는데. 음? 게임에서 잘못했다고 냐고요그거는 그건 특이지. 그거랑 그거랑 틀리죠. 아직은 게임이 잘못한 건 많이 없습니다. 껄껄껄껄. o so what do you miss most about your family? Oh. Mother's cooking, definitely. She makes a d e l i I'd hate to see what you think of me now